이거 왜 버그 걸렸냐? 왜 여기서 멈춰있지? 티어 표시기가 자꾸 저기서 멈췄어. 저기 이상을 갈 거라고 생각을 못하는 건가? 챌린저? 한 달 안에 가능할까? 한 달 안에 챌린저면 좀 빡센데? <gasps> 와, 씨, 아름다워. 그냥 뷰티풀이야. 그냥 이건 야, 마씨 막 아, 죄송합니다 욕해서. 근데 와, 마싸발 씨, 퍼런 거 보소. 좋네, 내 주식 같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엔마입니다. 드디어 제가 그랜드 마스터를 찍은 첫날의 첫 판이에요. 금마의 향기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곳에서도 나의 제라스는 먹힐 것인가? 그동안 보랏빛 세계에서는 충분히 나의 빌드라던가 챔프 조합이 먹힌다는 걸 증명을 했지만 과연 빨간색에서도 또는 더 한 걸음 나아가 노란색에서도 먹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티어 올라가고 나서 그건 좀 좋긴 해요. 그러려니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좀 좋아. 그냥 애들이 그래, 이거건 또 이상한 원챔 많으니까 그러려니 해. 약간 이런 게 많아져가지고. 그리고 하도 많이 하니까 결국은 어차피 알아보려면 다 알아보더라고요. 이게 정말 희귀한 상황인데 제라스 원딜이 라인을 선push를 잡을 수 있는 순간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유미 이즈라 되네. 아, 잘한다. 아, 딜교 화끈하죠. 좋다. 푸시도 잘하고 좋다 좋다. 뭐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이쪽이 지금 계속 안 먹고 있거든? 왠진 모르겠지만 정글이 안 보여요. 3분 지났는데 다시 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있다. 어이구.
적에게
아, 까비. 킬각이었는데 너무 아쉽다. 근데 이게 텔이 또 이런 데서 이득을 많이 봐서 괜찮긴 해요. 제 집 못 갑니다. 탈론 위치만 살짝 보이면 바로 또 가볼만한데 이건 탈론 와도 이기겠다. 밀자. 이 라인 다 부수게 해도 괜찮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이거 그렇지.
적에게
어? 그냥 죽는 게 낫지 않았나?
제압되었습니다.
라인 꽤 박았고 bottom은 큰 손은 없네요. 제라스 특 라인 잘 먹음. 호쉣, 존내 아픔. 데미지 좋죠?
계속 압박 넣을게요. 내가 먹든 아군이 먹든 상관없어요. 그냥 압박만 넣으면 됨. 세나가 피가 많으니까 세나한테 부수라고 하고 제 6 찍을 거예요 이제 슬슬. 그리고 탈론도 올 겁니다. 슬슬 뺍시다. 근데 잘 먹었다 라인. 상대 이즈. 나도 그렇게 많이 안 놓쳤는데 생각보다 많이 차이가 안 나네. 세나가 모른 척하고 있으니까 적당하게 와드 없는지 checking하고. 잠깐만. 아이고, 이거는 bottom이 잘못했다. 그러면 다른 걸로 갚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쏘리. 이건 제이가 잘못한 게 맞아요. 킬각 노리다가 위에 있는 리신을 못 봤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우리 세나가 잘한다. 드디어 드디어 버렸구나. 저게 이즈유미가 진짜 라인전 상대 쪽에서 세게 가면은 저게 밀릴 수밖에 없는 조합이라. 심지어 팔도 짧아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원래 이즈리얼의 장점이라 하면 긴 팔로 상대방한테서 버티는 건데 얘는 그것도 안 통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게 안 맞았어요? 좀 억울할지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골드 먹다 보니 맛있다. 나도 먹어야겠다. 하나 더. 포탑골드를 두 개를 털기 위한 나의 계략. 전령 미드에 깔면 저거 미드까지 먹을 수 있는데. 야, 이 포탑 쩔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저 3초 빨리 했으면은 top mid 뭐 다 부순 건데. 감. 일로 차주나? 아, 나이스 토스.
더블
아, 기가 막히네 당구가 아주. 저것도 뭐야? 저분 성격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찾았다. MBTI를 알면 이렇게 이즈리얼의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라인전에서 상대 성격 어느 정도 분석하는 거 좋긴 해요. 어씨, 난 죽었군.
제압되었습니다.
탈론의 성격을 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어라? 이게 안 맞아요? 버그인 듯? 히히 히히 히히히히히. 우와! <laughs> 재밌어 보인다. 나겠죠? 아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야말로 나겠죠? 나만 갖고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우와!
더블 kill.
그 벽 못 넘잖아요, 선생님. 와, 순간 판단했다. 저건 뭘까 하고. 아, 순간 놀랐네. 잔다!
도저히 막을 수
와, 철갑궁 근데 좋긴 좋다. 저게 한 턴 버텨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철갑궁 피 30% 이상 남은 상태에서 원콤 내면 안 터지나요? 아니요, 터져요. 무조건 터져요, 철갑궁은. 그 이상의 데미지를 박아도 터져요. 그래서 초가스가 지금 5tier에서 지금 눈물 흘리고 있는 거 아니야? 초가스는 철갑궁이라는 게 나온 이후로 애가 헷가닥 하고 있긴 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스무스하네. 10연승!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우리 팀 잘하네.
한 명이 게임을
한 명한테밖에 칭찬을 못 주는 게 좀 아쉽군. <gasps> 그랜드마스터 428점? 자, 아름다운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이걸 딱 누르면 이 풀막 너무 감동적이야. 오! 마스터 금화 구간에서 10연승이라니. 아유, 속상해. 아, 너무 아쉽네, 상체.
한 명이 게임을
어차피 바로 떨어지는 건 아니라서 결국은 이기면 다시 복구는 되는데, 아, 너무 아쉽네. 409점이 지금 커팅이거든요. 두 판 더 이기면은 다시 복구는 어차피 가능하긴 한데, 너무 아쉽다. 안돼. 이번 판에서 팀은 안 좋으시면 마마무마를 들어. <laughs> 아니야, 근데 이번 판은 솔직히 말하면 제가 트롤이 될 수도 있어요. 상대조합이 너무 세가지고 오히려 내 쪽이 트롤이 될 수도 있어. 여기도 조심해야 되고. 이거 봐. 저기도 CS 다 놓쳤으니까 뭐 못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CS를 정말 잘 먹어줘야 됩니다. 정말 잘 먹어야 돼요. 그냥 잘 먹는 게 아니라 정말 잘 먹어야 돼요. 상대가 저런 식으로 강캐 조합이 나와버리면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서. 와, 정말 잘 먹었죠? 저 강캐 상대로 CS를 두 마리나 앞섰어. 아, 이거 CS 슬슬 저거 난다. 미스 난다. 안돼. 테리스니까 당장은 상관없긴 한데.
아, 아까워라. 이거 잡았어야 했는데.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하, 좆됐다리. 아, 나미루시안 딜 너무 세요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바, 진짜 좆됐다리. 스킬 샷 너무 에반데 이번 판? 이러면 상체한테 빌고 저는 이제부터 극한의 존버가 가겠습니다. 스킬 샷 에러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이고, 이거 죽었다 이건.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 바드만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티고 또 버티고 망해도 할 수 있는 걸 하자. 버스 타자, 버스 타자. 좋아, 망해도 할 수 있는 걸 하자. 루시안 나미가 라인전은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세도 무한히 강한 캐릭터 조합은 아니라서 템이 어디까지 나와야 되냐? 내가 템 나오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제가 한번 죽으면 돼요. 딜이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라서 저 친구가 한번 죽어줘야 되는데 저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르 대박. 이게 우리 상체인가? 잘하는구만.
학살 중입니다.
좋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아까 걔가 아니야 임마. 맞췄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끝! 이거 내가 전체적으로 원딜 차이 외치면 쟤네 복장 뒤집어질 텐데 설렌다. 저는 대포는 건드리지 않는 못. 근데 이번 판 확실히 제가 예언한 대로 되긴 했네요. 이번 판은 아마 내가 똥 쌀 수도 있다고. 형님? 우리 형님 괴롭히지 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췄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다!
저 날뛰고 있습니다.
평타로 죽이기! 아! 가지마! 어휴, 이거 나르가 기가 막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돈 안 팔아. 아, 그 주인장 외상으로 달아놔. 내가 딱 살게 이거. 여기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저걸 날아와 미친 새끼신가? 아니 깜짝이야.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날아오네. 바드도 설마 설마 하고 대기 타고 있었을 거예요. 아씨, 맞았는데. 어차피 시간 끈 것만 해도 개이득이긴 한데. 아, 템 잘못 삼! 아, 포탈 때문에. 포탈 때문에. 아, 포탈만 아니었어도. 여러분 뒤돌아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메자이가 벌써 12stack을 채웠어요. 뭐야, 제압골 700골짜리잖아. 뭐야, 나 이거 이 판 캐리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말하고 있잖아! 어라.
적을
Wow. Oh yes.
제압되었습니다.
끝난 듯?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이거 탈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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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죽여 그냥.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원딜 차이.
승리.
근데 님들 그거 함? 이거 한 판 이겼는데도 강등임. 키키. 아, 2승 2패인데 점수가 더 떨어져. 아! <laughs> 아, 너무 슬퍼 씨발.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다 그마야. 나만 마스터. <laughs> 아니다, 이래서 떨어진다. <laughs> 너도 나락이다 이 새끼야. <laughs> 같이 가자.